어떡해.
야, 근데 길이 없는데? 준수야.
어, 나도 처음 와봐.
야, 근데 아무리 봐도 저기엔 호텔 없을 것 같은데.
전 계획이 다 있습니다. 무인도에 갈 거예요. 형은 아직 모르고 있어요. 형은 지금 풀빌라 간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지금.
형 놀릴 셈이에 지금.
형이 사실을 알게 되면 멱살을 잡거나 욕을 한 오 분 정도 계속 하던가
오 분간 욕을 한대.
다시 돌아가던가 그럴 것 같아요.
아주 그냥 눈에 장난기가 아주 그냥.
거기서 내려야 되는데.
여기서 내려, 여, 여기서 내려요, 사, 사장님? 맞아, 이거?
지금 당황했어요.
큰일 났다.
오오오오오오오오. 형이 내려가면 내가 뭐 전달해줄게, 물건.
우와, 어떡해. 지금 다크서클 내려왔어요, 탁수.
배는 떠나고 있어.
저거 어떻게 해?
좀 가자, 빨리 좀 누워있자.
아, 지금 아직 멱살 전이죠?
어, 멱살 전이네.
눈도 못 봐.
호텔 있다며.
아직도 현실 부정이야, 지금. 어떡해.
여기가 우리 리조트야. 여기가 우리 리조트야.
눈 안 마주쳐.
장난치지 마.
어우.
이 물었어.
음.
풀. 풀.
아, 뭔 소리야. 아, 잠깐, 여기서 텐트 치고 여기서 잔다고?
어.
왜 저래.
풀빌라.
준수야.
너 잘 때 어떻게 하게? 잘 때 모기 다 물고 자게?
샀잖아, 아까 모기 그거 하는 거.
와, 그래서 산 거야?
아,
씨.
다 뜻이 있, 있었어.
음.
어머, 어머, 어머.
어, 표정 안 좋아, 표정 안 좋아.
정색했다.
사실을 알게 되면 멱살을 잡을 것 같아.
진짜 잡히나?
야, 이씨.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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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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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어, 왜, 왜, 왜? 아니, 솔직히 생각해봐. 괜찮잖아. 텐트도 있어. 해를 줄 것도 하고 있어. 밥 다 있어. 어.
준수 너무 쭈글해, 지금. <laughs> 딴 데 보잖아.
바다에 빠뜨릴 것 같아.
설마, 아이, 근데 설마.
다른 의미로 풀.
어!
아유, 풀.
야, 예상대로.
나 여기 빠져, 지금.
형을 잘하네.
다시 돌아가던가 그럴 것 같아.
아, 어, 맞아, 맞아. 그런다.
선장님 전화번호 좀 줘봐, 나 전화하게.
어?
어, 잘 안 해.
선장님.
예.
저 다시 서울 가려고요.
안 돼, 안 돼.
오.
<laughs>
안 돼.
어.
오?
그러셨어.
오?
아, 한 패야! 준수랑.
애초에 들어왔을 때부터 사람이 좀 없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불길했었는데 의심 들었을 때부터 좀 정확히 제가 확인하고 좀 올 걸 생각이 들었었어요.
어.
믿었던 제가 좀 약간 원망스러워지는.
아, 늙었어, 잠깐만. 아.
<laughs>
야, 바다 보고 싶어서 차라리 부산을 가지 그랬냐?
낭만이 없잖아. 다들 그렇게 가잖아. 우린 이씨 형제 표류기.
탁수가 얼른 마음만 접으면 돼요, 지금. 빨리 포기하고 이 상황에 얼른 그냥 어.
아, 그래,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잘 곳을 조금 찾아볼까?
야, 진짜 쉽지 않은데 벌써부터.
아, 그늘 찾기도 어려울 것 같아.
아, 진짜.
어디에 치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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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쳐졌네.
오,
원터치잖아.
된 거야?
된 거예요.
와, 씨. 와, 씨.
저 둘이 어떻게 자?
아, 뭔 힐링이야 이게, 씨.
아니, 두 명이서 딱 잘만한데? 세 명도 들어가겠다, 이거.
그래, 긍정적이야.
한번 들어가 봐요, 형아.
아, 저 바닥은 얼마나 배기겠어.
어우.
아우, 더울 것 같아.
어.
아!
아,
발들이 다.
발도 안 들어갈 거야, 아마.
준수야. 준수야?
어, 잠깐만. 자막이 왜 이렇게 정확하게 들리지?
아.
준수는 지금 질러놓고 걱정되는 거야.
어?
아,
갑자기 옷을 왜 벗어?
잠깐만.
어디 가는 거지?
바로 그냥 물로 드, 들어가 버리나?
히.
뭐야? 장갑 끼고 뭐 하나 본데?
잠깐만, 이거 이게 왜 버려져 있는 거야?
왜, 왜? 뭔데? 에?
왜 이렇게 길어, 이거?
뭐야?
이거야, 이거야.
쓰레기?
이거야.
뭐 쓰레기를 왜?
약간 몰래카메라 당하는 느낌인데 지금.
어휴. 어.
뭐해?
텐트에서 잔다는 고정관념을 깨려고.
Oh my.
불안하다. 불안하다, 불안해.
아, 원래 무인도랑 그런 데 오면은 남자들의 로망 아닙니까?
어?
집을 혼자 만드는 거?
아, 준수야.
그게 왜 남? 그게 왜 남자의 로망이야? 김병만 씨의 로망이지.
일단 돌이 이렇게 네 개 밑에 있고요. 큰 돌이. 그리고 그 돌 위에다가 합판을 얹어요.
어, 어.
네.
그리고 큰 나무 같은 걸 세 개 가지고 온 다음에 밧줄로 묶어요, 여기 위를.
네.
그럼 고정이 되잖아요. 완전 약간 비닐하우스처럼 만들려고 했어요.
아우, 쪄 죽겠어.
야, 쪄 죽어, 쪄 죽어.
난 쉴 거야. 아, 우리 준수는 너무 피곤하게 산다.
오케이, 오케이. 완벽해, 이거. 진짜 완벽하다, 이거.
그래도 미안해가지고 형한테 뭐 같이 하자는 얘기를 못하네.
<laughs> 아, 그러네.
형.
왜?
오, 하트 모양.
네?
형, 하트 모양 돌. 형.
오, 진짜.
지금 준수는 나름의 애교를 부리는 거예요.
<laughs>
대꾸도 안 해줘, 지금.
고독하다.
이건 뭐지?
어머나!
어머, 갑자기 기타가 나와?
야, 뜬금없다, 진짜.
어머!
치는 거요?
탁수가 치는 거야.
아, 노동요인가요?
감성적이야. 야, 근데 저렇게 뭐를 해보려고 하는 게 대단한 것 같아, 준수.
그러게.
Oh my.
아, 지쳤어.
집 만드는 게 힘, 힘든 것 같네, 이거.
어머!
아, 근데 진짜 일도 안 도와주는구나, 탁수가.
어?
자, 예비역 나섰습니다.
예비역.
준수야!
아, 좋았어. 오케이, 이거 좋다, 이거. 이 밧줄이 지지를 해줘야 돼.
여기도 돌 하나 놓자.
와.
살짝 들어, 살짝 위로.
오. 아, 형이 움직여주니까 뭐가 된다.
그렇지. 아, 이 군필자는 달라요.
음, 그러네.
어.
이 위에 덮는 거 어때?
오케이, 오케이.
비닐로 덮어보자.
오, 오, 좋아, 좋아.
어, 호흡이 잘 맞는 것 같아요.
호흡이 잘 맞아. 네.
어, 이렇게, 이렇게.
야.
먹어봐.
됐다!
오, 좋아해, 좋아해.
오, 좋아. 좋아해.
저게 뭐야? 어떻게 되는 거야?
<laughs> 저게 뭐야?
진짜 들어가 봐, 한번.
아우, 더워, 어떡해.
어때?
오,
어때?
어우.
나쁘지 않아.
에?
첫 작품 치고 나쁘지 않았어요.
어, 괜찮은데? 나쁘지 않은데?
탁수도 들어가 있어.
자, 고생했다.
수고했어요. 이탁수 씨.
어머나.
오.
야, 그래도 짜증을 안 내네.
아, 좋은 형이에요, 좋은 형.
근데 네 살 차이 형제면 준수가 좀 잘할 때는 형 어려워하지 않았어요?
탁수가 되게 착해요. 그래서 그 동생을 막, 막 혼내는 걸 잘 못해.
착해 보여. 아.
내가 좀 형으로서 카리스마 있게 좀 한번 가서 아빠 앞에서 한번 주먹으로 뒤통수 한번 때리든가, 뒤통수 한번 때리든가, 뭐.
건달, 건달.
이제 먹을 거 찾으러 갈까? 배고프다. 여기에 전복이랑 거북손 많이 나온대.
오케이, 한번 찾아보자.
진짜?
일단 우리 그 뭐 통 같은 게 필요하거든. 이런 거?
담을 거?
아, 이게
아, 해루질은 너무 재밌는데.
형, 형이 들어봐.
쓰레기?
음. 어.
괜찮겠지?
어.
이걸로 쫄로 가면 돼.
여기다 담자.
약간 여기서 생활하는 것 같다.
여기 도민된 기분?
지금 탁수가 어. 동화가 됐어요.
그렇지, 그렇지.
아, 근데 진짜 이쁘긴 하다, 풍경이.
어.
어머, 또 이쁘대.
와, 구름이 약간 저 산에 약간 잠깐 앉아서 쉬다 가는 느낌인 것 같아.
어.
어머나.
아, 진짜 예쁘다.
저 뒤에 구름은 진짜 예뻐.
그니까 그림 같다, 야. 우와. 야, 미쳤지.
진짜 그림이다.
와.
그리고 저런 데 가면 확실히 숨 쉬는 게 다르긴 하더라고요.
이런 건 또 어디서 볼 수 있냐. 이런 게 묘미지요? 힐링의 묘미, 무인도의 묘미.
칭찬 듣고 싶어가지고.
아, 그러니까.
구름도 딱 산에 걸쳐 있고 딱 자연에 둘러싸여 있, 있으니까 그런 거 보면서 어, 이런 부분에서 되게 오길 잘했다. 정신이 맑아진 것 같았어.
오.
어, 좋구나.
우와.
여기가 원래 바다인데 지금 물이 빠져서 이렇게 된 거래.
아.
쫄로 들어가.
아, 여기까지 다 물이었대, 원래?
어, 또 이때 다 물이야.
그렇지. 이제 도망 못 간 애들, 갇혀있는 애들 잡는 거야, 이제.
아, 나 저런 거 너무 좋아하는데.
진짜?
응.
어.
썰물일 때는 물이 다 빠져가지고 전복이랑 소라랑 거북선이 엄청 많다고 하더라고요.
전복도 있다고?
오늘 한번 다 따보려고요.
파이팅!
형, 거기서 봐봐. 내가 볼게, 여기서.
오케이, 오케이.
근데 이거 안 해봤으면 뭐가 전복인지 뭔지를 잘 모르는데.
맞아, 맞아, 맞아.
오, 미역.
내가 미역줄거리를 좋아하더라고. 내가 미역줄거리를 좋아하더라고.
<laughs>
오늘 그래서 의상도 미역줄거리색으로 약간 입고 오셨어. 의상도 미역줄거리색으로 약간 입고 오셨어.
아, 이거, 이거 오늘 의상은 두바이 초콜릿 의상이에요.
우와, 꽤나 깊게 들어갔어.
어, 이 본격적으로 하네.
어휴, 어휴.
이야,
아, 뭐 없어, 전복이.
쉽지 않아, 이거. 어.
아, 근데 저런 데를 가봤어야 이거 알 텐데.
별로 없을 것 같은데.
예.
어, 왜?
뭔데? 뭔데? 돌이지? 아. 그래, 그러니까 이게 막 조개처럼 보이는데 돌이고 막
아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러더라고요.
이게 구분이 안 돼, 처음에는.
맞아, 맞아. 이제 한번 발견해야.
맞아요.
아하.
밑이 안 보이니까
아니, 이게 눈에 안 보여가지고 참, 아, 아니, 원래 이 시간에 딱 밥 먹고 누워가지고 샤워하고 티비 보면서, 어?
뭘.
<laughs> 맥주 한잔 하려 했는데 뭐 하고 있는 거야, 이게?
그렇지.
준수야!
이런 게 낭만.
<laughs> 재밌다.
뭐, 나 건지고 싶은데.
아, 정말 잡고 싶을 텐데, 저럴 때.
어?
뭔데, 뭔데, 뭔데?
진짜.
오, 물고기다.
진짜 찾았어.
있는, 있는 거?
소라, 소라.
소라, 소라, 소라.
소라. 아하!
아, 이제 알았다.
좋았어.
어.
야, 근데 진짜 하늘이 도왔다. 이 재미를 탁수가 먼저 느꼈어.
그래.
어, 다행이다. <laughs>
와, 이게 흙 때문에 아무것도 안 보이네. 아.
그러네. 저 어떻게 해?
어? 어?
왜, 왜? 뭔데? 어, 뭐 힘을 준다?
안 떨어지나 보다.
이야!
오, 뭐야?
우와, 씨.
우와!
우와! 뭐야? 성공이지?
이야, 진짜 크다.
야, 돌 밑에 봐봐.
자연산?
오! 우와!
와.
엄청 커!
아, 돌 밑에 만지다 보면은 때려도 안 떼지는 애들 있어. 야, 그런 애. 와.
우와!
오, 나도.
이번에 소라네.
아, 줘, 줘, 줘. 어, 잡았어?
소라는 이제 막 잡히네.
오, 이제 시작하네.
어, 많은가 보다.
대충 느낌 왔어, 이제.
도대체 전복은 어디 있는 거야?
뭐 어떻게 찾는 거야, 저거?
아, 있는 거 맞아?
오케이!
어?
있어? 뭐야, 뭐야. 오케이!
있어?
또 있어!
우와!
이야.
어머나!
지금 탁수가 잡은 전복값만 한 십오만 원 돼요.
이야.
형, 나 저쪽 방에 가볼게.
그래, 어.
그래, 아예 포인트를 옮기는 게 나을 수도 있어.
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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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오, 얘 여기 있네. 거북손. 어, 되게 피스타치오처럼 생겼어.
거북손.
거북손.
아하. 일로 와.
아, 근데 저거 잘 안 떨어지긴 하더라고요.
저 어떻게 따야 되는 거야?
어. 어.
아.
음. 바위를 자를 기세야, 지금. 어, 힘 봐. 이야.
근데 너 이거 어떻게 캐는지 알아?
왔다, 왔다.
그냥 막 쑤시고 깨트려갖고 그냥 빼는데.
<laughs> 아, 요렇게.
어.
아, 이거 뜯어내는구나.
진짜 무슨 충치 뽑듯이.
어. 헉, 많이 잡았어.
오, 많이 잡았네.
형, 얼마나 따는지 보자. 형은 전복 그거랑 전복 어떻게 이렇게 큰 걸 따냐?
이야, 전복 진짜 크다.
저거 하나씩 먹으면 그냥 배 부르겠는데요?
그럼.
뿔소라 한 개랑 그리고 거북손 좀 많이.
많이래.
음.
가자 이제. 배고파.
아, 배고프다. 가자. 이거 라면 같은 거 넣어서 먹으면 맛있겠다.
어.
근데 냄비 있어? 커다란 냄비 같은 거 좀 있어?
어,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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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laughs> 일단 막 둘러대네.